안녕하세요. 오웬쓰티비 오웬입니다. 어, 이번에는 그 옷에 패턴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패턴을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예, place에서 예, 포토, 그리고 저는 어, 이 그 원피스 하단에만 패턴을 넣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상단 여기에는 약간 메쉬 느낌이라서 패턴을 넣기에는 굉장히 부적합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하단 스커트 부분에만 패턴을 어, 넣겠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적절하게 사진을 이렇게 가져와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이 사진은 어, rasterize를 해야 됩니다. 이 rasterize가 뭐냐면은 그 이미지의 픽셀화입니다. 아, 자세한 설명은 제가 나중에 한번 시간을 내서 영상을, 어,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예, 이런 패턴을 이미지화 시키려면은 이 점 세 개 있는 마크에서 하단에 보시면은 rasterizer가 있습니다. 얘를 해주세요. 어, 선택이 안 돼 있었네요. 얘를 네, 그러면 됐고요. 픽셀화가 된 거고요. 네, 이런 후 어, opacity 투명도를 좀 주겠습니다. 이 정도로 줬고요. 삼십 퍼센트를. 아, 그러면은 백그라운드 스커트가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liquify tool을 어, 사용하려고 합니다. 아, liquify tool은 어, 상단 어, 다섯 번째에 있는, 아, 여섯 번째에 있는 이 마크를 예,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에 있는 마크를 선택해 주세요. 이런 후 어, 포인트는 좀 많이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많이 키워서요. 그리고 좀 이 패턴을 자연스럽게 좀, 예, 이렇게 눌려줄게요.
네, 좀 된 것 같고요. 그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가 이런 주름인데요. 이런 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름이 있는 부위가 좀 어떻게 이제 패턴을 적용하에 따라서 좀 고급지냐 안 고급지냐가 이제 좀 표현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다시 예, Liquify tool로 들어가서요. 이 주름을 부위에 맞춰 가지고요. 이 Liquify tool을 보면은 밑에서 두 번째 이런 눈꽃 모양의 마크가 있습니다. 얘는 프리즈 툴이라고 하는데요. 얘를 그 주름 쪽에 하면은 얘는 Liquify로 이제 터치를 적용할 때 얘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좀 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를 좀 줄여주세요. 줄이고 이렇게 주름이 있는데요. 이 주름을 윗부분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주름을 선택해서 이렇게 칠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요. 이런 후 다시 두 번째 이 Push Forward tool로 가서요. 다시 한번 좀, 예, 밀어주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위는 움직이지 않고 현재 제가 선택한 부위만 조절이 됩니다. 여기도 좀 더 키워서 이런 식으로 약간 구김이 가듯이 되는 거고요. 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Liquify Persona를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번에는 그 우측에 그 레이어 스튜디오로 들어가서요. 백그라운드를 선택해 주세요. 우선 이 이미지는 그 패턴 이미지는 우선 꺼 놓겠습니다. 어, 백그라운드 가서 이제는 그 패턴을 적용할 이 하단의 이 스커트 부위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Selection Perso-, Persona로 가서요. 예, 두 번째는, 어, Smart Selection을 활용하겠습니다.
어, 이런 후 맨 마지막에는 Refine Selection으로 다시 한번 정교하게 한 번 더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어, 좀 선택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하단에 있는 툴을 우측으로 몇 번 넘겨서 이 아웃풋을 마스크로 해주세요. 이러고 Layer Studio로 보시면은 이렇게 마스크 레이어가 생겼고요. 어, 여기서 좀 그 선택 부위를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제 포토 페르소나로 가서요. 이게 지금 그 마스크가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 어, 붓으로 블랙을 선택해서 이런 약간 잘못 체크된 부분을 한 번 더 칠해 주겠습니다. Hardness는 예, 좀 낮게 주시고요. 그리고 아, 이제 그 다음 과정으로는요, 다시 Layer Studio 들어가서 이 마스크 레이어를 선택을 해서 이 레이어를 이제 아까 패턴 그 레이어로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이러고 이제 다시 얘를 클릭해 주시고요. 우선은 다시 패턴 레이어를 선택을 해서 이 점 세 개로 들어가서 opacity를 백으로 해줄게요. 원래대로. 어, 그리고 이 blended를 multiply로 선택해 주세요. 그럼 현재 이렇게 패턴이 이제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약간 지금 이 플라워 패턴이 너무 강렬한데 얘를 조금 opacity를 다시 좀 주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거의 완성이 된 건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좀 팁을 더 하자면은 백그라운드를 이제 duplicate를 해주세요. Duplicate, 그리고 얘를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 레이어도 duplicate를 해줘서, 해주셔가지고 레이어 한 개를 더 만든 후 얘도 지금 이 백그라운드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 다음으로는 이 마스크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Adjustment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black and white를 선택해 주세요. 여기서 그 컬러를 조정해서 지금 이 주름이 져 있는 곳에 이 뭐라 컨트라스트를 더 줘가지고요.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려고 합니다. 칠을 좀 낮춰주시고요. 옐로우도 좀 낮춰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후 다시 Adjustment Curve로 가서요. 한 번 더 네, 이렇게 커브가 먹은 것 같고요. 어, 다시 레이어 스튜디오로 가서요. 이 맨 위에 있는 방금 효과를 더 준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점 세 개로 들어가서 여기도 Multiply를 적용해 줍니다. 이런 후 opacity를 좀 더 줘볼게요. 네, 이러면은 아까보다 좀 더 자연스럽게 패턴이 적용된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웬쓰티비 오웬이었습니다.